안녕하세요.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네, 어제는 논산 강경에서 아, 한 오 년 전에 차량을 구입해 가셨던 사장님이신데 연락을 주셔서 뉴스포티지 차량을 판매해 주셨습니다. 아, 긴 시간이 가도 이렇게 잊지 않고 연락을 해주시고 또 박 부장을 믿고 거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사장님께서 뭐 차량 가격도 묻지 않으시고 박 부장이 알아서 줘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어, 그런 질문을 하나 하셨습니다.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차량을 언제 팔아야 제 가격을 받을 수 있나, 또 차량을 언제 팔아야 최고가로 받을 수 있나, 네, 모두들 궁금하시죠? 또 이렇게 연말이 가까워지다 보면 차량을 어, 다른 달보다 더 많이 이렇게 판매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때는 아, 내년 이천이십일 년도가 오기 전에, 해가 바뀌기 전에 차를 빨리 팔아야겠다, 이것이 아마 예, 대부분의 생각이시겠죠? 어, 저라도 아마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시대가 정말 스마트폰의 변화가 빠르고 자동차 주기도 빠르고 그렇죠. 그런데, 어, 이 자동차, 특별히 중고차는 변화에 다른 것들보다 조금 늦게 대응을 해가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들이 이론적으로 생각할 때는 올해보다 내년에 팔면 차 가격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저희들이 중고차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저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딱딱 계산과 이론을 가지고 이렇게 움직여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저희가 올해 중고차 시세가 예를 들면 이백만 원이다. 그러면 내년 일월이면 백칠십만 원으로 떨어지는 것이 저희들이 생각하는 거겠죠. 정말 중고차 시장이 그럴까요? 어, 제가 오랜 동안 이곳에 근무하다 보면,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올해 십일월과 십이월에 중고차 시세가 이백만 원이면 적어도 차량 상태가 나쁘지만 않다면 내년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까지는 이백만 원의 차량 시세가 그대로 유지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중형차도 마찬가지고 차량이 좋다면, 물론 차량이 좋지 않으면 어떻게든 팔아야 되기 때문에 가격은 떨어지겠죠. 어, 마찬가지로 차량이 올해에 팔면 이백만 원을 내가 받는데 내년에 팔면 백칠십만 원을 받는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차량 상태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 지금 파는 거하고 또 내년에 파는 거하고 그렇게 차량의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차량을 언제 팔까? 그것은 내가 차량을 팔아야 될 시점, 꼭 팔아야겠다 라고 생각되는 그 시점에 차를 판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경쟁 속에서도 저희 즐거운 자동차를 믿고 항상 또 연락을 주시고, 어, 저희들에게 차량을 판매도 해주시고 또 차량을 구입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다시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 변화되는 환경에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